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우리 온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예, 바울이 이제 벨릭스 앞에서 재판을 받는 그런 광경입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을 이제 벨릭스에게 고발하고 어떤지 바울을 처형하려고 해서 전문 변호사 더둘로를 고용해서 그를 통해서 바울을 고발하게 됩니다. 더둘로가 이게 바울을 고발한 내용을 보면 굉장히 설득력 있고 또 한편으로는 위협적인 그런 고발의 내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먼저 더둘로는요, 벨릭스를 막 칭찬합니다. 당신 때문에 이 나라가 평안을 누리고 당신 때문에 이 나라가 더 좋아지고 하여튼 당신 때문에 당신의 그 선정에 너무너무 감사한다. 이렇게 아주 좋은 말로 벨릭스의 마음을 아주 기쁘게 한 후에 말하기를 세 가지로 이제 바울을 고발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실 로마 정부가 가장 신경 쓰는 것은 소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로마가 다스리는 나라들이 평화롭게 지낸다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과 문화를 존중하면서 잘 이렇게 이끌어가지만 소요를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는 어떤 단체들이나 개인은 로마 정부가 용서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잘 알고 있는 이 더둘로가 바울에 대해서 인신공격하기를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가는 곳에는 언제나 소동이 일어납니다. 하여튼 천하 각지에 이 사람이 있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소요를 일으키는 그런 문제거리입니다. 이렇게 바울을 고발하면서 바울이 굉장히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당장 처치해버려야 될 그런 인물처럼 바울을 고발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사람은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종교적인 어떤 얘기가 아니라 굉장히 정치적인 어떤 성향을 끼는 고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로마 정부가 소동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가만히 안 두는데요. 어떤 그룹이 반란을 일으키고 소동을 일으키면 가만히 두질 않습니다. 그래서 더둘로는 이 사람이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즉 전에 나사렛 예수를 왕이라고 추대하면서 상당히 문제를 일으켰던 그 이단의 우두머리다. 그래서 이 사람을 가만히 두면 로마 정부와 정치적으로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반드시 처형해야 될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그는 또 성전을 더럽게 함으로 우리가 잡았다 그랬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 정부가 각 나라의 문화, 특별히 종교를 굉장히 존중해주는 면들이 있었는데요. 특별히 유대인들은 이 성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먼저 그들의 재판, 산헤드린 재판에서 어떤 재판을 해서 성전 모독, 신성 모독의 죄로 걸리면 로마인들도 그것을 인정해주고 그 사람을 사형에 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경우가 그런 경우였잖아요. 그래서 더둘로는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의 법에 의하면 가장 중요한 성전을 모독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법에 의하면 죽여야 될, 사형에 처해야 될 사람이니까 이 사람을 사형에 처하도록 허락해 달라고 하는 은근한 협박이죠. 만약 이 사람을 사형에 처하도록 허락해 주지 않으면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그런 은근한 협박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그냥 굉장히 인신공격하면서 이 사람은 문제덩어리고 또 이 사람은 로마 정부를 반역하는 무리들의 우두머리고 또 우리 유대인의 법에 의해서도 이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될 그런 사람이니까 이 사람을 가만히 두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발을 하는 것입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설득력 있고 굉장히 강력한 그런 고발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벨릭스라고 하는 이 총독은요, 뭐 선하고 좋은 총독이 아니라 굉장히 포악한 총독으로 이름이 나 있습니다. 돈 좋아하고요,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아주 포악한 총독으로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이런 고발을 했으니 바울이 상당히 어려운 지경입니다. 더군다나 많은 유대인들이 함께 따라가서 이 더둘로의 말이 맞다고 옆에서 막 함께 증언해주고 함께 바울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참 너무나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혼자입니다. 아무도 그를 변호해 줄 사람이 없고 그저 자신이 자신을 변호할 뿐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기의 변호를 시작했습니다. 더둘로였던 고발에 대해서 나름대로 조목조목 잘 변호를 했습니다. 나는 예루살렘에서 소동을 일으킨 적도 없고 나는 저들이 믿는 믿음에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똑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이고, 그리고 나는 예루살렘에 많은 부지연금을 가지고 오고 또 예루살렘에서 어떤 유대인의 전통에 따라 예를 행하려고 했을 뿐이지 예루살렘 성전을 모독하거나 소동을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자신을 최선을 다해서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요, 자신이 믿고 있는 신앙에 대해서만큼은 분명한 소견을 밝힙니다. 나는 저 사람들이 이단이라고 그렇게 몰아붙이는 바로 그 도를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나는 산자와 죽은 자, 의인과 악인의 부활을 믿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신앙이 무엇인지 그것만큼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런 말들이 자신한테 어찌 보면 불리하게 작용될 수도 있지 모르지만 바울은 정확하게 자신의 신앙을 얘기하고 최선을 다해서 자신을 변론하였습니다. 굉장히 불리하고 또 바울이 위험한 그런 재판의 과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가 다음에 보시겠지만요, 놀랍게도 벨릭스가 유대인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고 이 재판을 연기하고 나중에는 또 그 재판의 결론을 내리지 않은 채로 그대로 로마로 돌아가 버려서요. 그 후임자가 와서 재판을 하게 되고 결국 바울이 로마까지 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참 어려운 순간이지만 하나님이 바울을 보호하시고 또 지켜주셔서 그 위협적이고 강력한 유대인들의 고발을 막아주시고 결국 바울을 보호하시고 그를 결국 로마로 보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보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이런 사탄과 악의 세력들이 바울을 공격하고 어떻게든지 그를 죽이려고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지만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여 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들을 계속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믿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증언하고 또 믿음을 선포하는 그런 담대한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 안에 잘 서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사야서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 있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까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정말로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바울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물 가운데로 지난다 할지라도 불 가운데로 지난다 할지라도 어떤 상황과 어떤 공격과 어떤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셔서 결국 그 모든 상황들을 잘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놀라운 주님의 손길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 신뢰함으로 또 주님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바울을 향한 이런 무섭고 또 엄청난 공격들과 고발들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키시고 그래서 결국 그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됩니다. 정말 이사야 사십삼 장 말씀처럼 우리가 물 가운데 지난다 할지라도 불 가운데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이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잘 극복하고 결국 주의 은혜 안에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 은혜와 능력으로 오늘도 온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지혜와 권능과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하심이 함께하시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나 육신적으로나 주님 은혜 가운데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일터를 보호하시며 주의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